안녕하세요, 엘라디님.
안녕하세요. 로운이.
음악이 좋아요.
네, 좋은 형.
<laughs>
<laughs> 엘라디입니다.
네. 어? 아는 사람이 있어요. 내 어깨 위에 고개를.
아, 진짜요?
네.
그거 올려주신 거 엄청 로운이가 저 올려줘가지고 로운이가 팬 되게 많잖아요.
아는 분이 있네요.
여기 지금 이 시간에 라이브 하는데 175명 들어올 정도면 뭐, 네.
형, 우리 그거 한번 들을까요? 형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
네. 제 커플 귀걸이네요.
제가 먼저, 아니 정확히 따져야 돼. 이거 제가 먼저 샀는데 이거 좀 그 정확히 좀 다릅니다. 그리고
네. 커플 브랜드.
눈을 뜨자마자 baby alright 네 시선이 나의 앞에 수 없어 내 두 발을 네 멋대로 나는 play 올라탄 나의 ride we can get it all night 나를 허락해줘 baby
시선이 내게 그건 누구?
가고 있어 어딘가 하얀색 내 fancy car 옆좌석에 앉은 너의 아름다운 미소까지도 믿을 수가
오웨요 해준다.
오.
없어 나 점점 내려오잖아 터널을 빠져나왔을 때 내 어깨 위에 네 고개 oh yeah 내 어깨 위에 네 고개
완전 트로피칼.
I can't believe it.
내 어깨 위에 네 고개 Make love tonight 내 어깨 위에 네 고개.
Alright. 야.
네, 맞아요. 제 옆에 계신 분 노래예요.
안녕하세요.
옐라 다이아몬드입니다.
Verse 2에는 마이크로 다시 도와줬습니다.
네, 마이크로다치가.
네 미소를 폴라로이드로 찍어 You don't do it for the gram 'cause you're my goalkeeper. 따분한데 장소 나도 지겨워. 옆자리에 타 we can drive where you wanna go. 어디 가든 I make you feel comfortable. Berlin, Bali, Paris, so we can fly to Rome. I'm in love with your body language.
어?
나도 좋아하는 언어 now we talking baby.
인수가 왔나봐요.
너의 젖은 흰 티부터 벗어.
인수 어디?
Take it off now we the 우린 young and wild and free
인수 어딨어?
몰라요.
하잖아. 매 순간을 즐겨보자 we are 25.
아, 감사합니다.
다 티가 나 너의 눈에 비친 나.
고개. Oh yeah!
I can't believe it. 이거 먹을래?
뭐요? 저 먹을래요. 말. 감사합니다.
드라이브 나왔어요.
지금 차를 잠깐 대놨어요. 지금 운전 중은 아니고.
문을 잠가 들리던 노래에 속도를 내려놔. 이제
이제 너 따위 날 필요 없어.
감추고 있던 눈물들을 벗어 yeah. 보여줘 Tell me what you got.
노래 좋아요.
여기서 난 지금 네 맛이 궁금해.
로운이에게 엘라디는 어떤 존재죠? <laughs>
네.
로운이에게 엘라디는 어떤 존재입니까?
빛과 소금.
젖과 꿀, 빛과 소금,
네. 우유, 우유. 네.
밀빵, 고기 2개와 5개의 빵.
<laughs> 알고 있었어요.
응?
네. 저에게 형은,
응.
네. 선생님이죠, 선생님. 아, 안 됐네. 안녕.
로운이 음악이 많이, 로운이 음악 많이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laughs> 왜 갑자기 그래?
제가 많이 안 들려드렸어요.
아, 그래도 올린 거 있잖아.
아, 가끔 몇 개. 많이 모자라죠.
로운이가 아마 많이 기대해도 좋을 거예요. 로운이가 음악이 점점 많이 되게 좋아지고 있거든요. 네.
정말인가요?
네, 알겠습니다.
빈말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할 거예요.
노래도 많이 좋아지고 되게 많이 다 좋아졌어요.
딱글. 나중에 멜론에서 보여. 아, 음원으로 봐요.
멜론만 너무 편협하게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그니까요. 네, 그래서 방금.
지금 멜론만 좋아하시나 봐요.
아닙니다. 저 엠넷으로 들어요.
<laughs> 멜론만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저 엠넷입니다.
네. 그 엠넷만 편협하시는 건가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아니요, 둘 다 들어요.
지니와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시려고?
세 개로 들어요. <laughs> 네.
새겨드세요? 아, 너무 편협한 시각 갖고 계시네. <laughs> 원래부터 로운이 음악이 좋았어요. 흥. 네, 알겠습니다.
좋아요.
제가 또 괜히 또 그런 얘기를 했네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그래, 벅스도 있잖아. 벅스는 뭐
4개로 들어요. <laughs>
애플은 무시하시나요?
저 노래 안 들어요.
<laughs> 아, 웃겨.
저 노래 안 듣습니다. 유튜브로 들어요.
유튜브 표정파시네.
<laughs>
그냥 듣지 마.
아, 안녕 여러분.
그냥 듣지 마.
우와. 아, 옆에 계시는 분은 네, 가수예요. 옐라 다이아몬드 라는 네, 제가 좋아하는 형입니다.
<laughs> 로운이 수수불라. 아, 사실은 뭐 제가 이거 말해도 뭐 괜찮지 않을까?
뭐요?
자, 소년 24 로운이가 열심히 할 때
네.
그 랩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인수랑 뭐 용현이나 뭐 래퍼 친구들 전부 다 제가 랩을 가르쳤었어요.
래퍼 친구들 전부 다. 성현이, 성호.
랩 선생님으로 제가 트레이닝을 했었는데 이제 방송 말고 이제 방송 외적으로 하는 거로 제가 했었죠.
네.
그래서 애들이 그래도 많이 다들 친해졌는데 요즘에 너무 바빠져가지고 자주 못 만나서 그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모르셨겠네. 다들.
그치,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죠. 왜냐면 제가 따로 막 이렇게 하지 않았으니까 저는 뭐 따로 막 누군가한테 뭐 그런 게 아니니까 저 여기서만 사실 말할 수 있는 거죠. 그 애들 다 가르쳐줬었죠.
맞아. 저희 팀장님이랑 아시는 사이셨잖아요. 그죠?
사이였잖아요는 지금 모른다는 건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아, 네, 그쵸.
지금도 연락하면 지금 같이 밥 먹을 수 있는데.
아시는 사이잖아요. 네.
네. 방금 나온 노래 제목 알려주세요, 오빠들. 조금 전에 그거는 위스 칼리파라는 래퍼의 Something New라는 노래예요.
조금 전에 something, something new?
Something New.
Something new. Something new.
네.
타이돌라 사인.
타이돌라 사인 노래입니다. 제가 엄청 좋아하는 가수인데. 네, 랩 선생님.
지영이, 성현이도 가르쳤죠. 그죠?
다 가르치지. 선생님 가르치지.
다 가르친 거잖아요. 저희 래퍼 친구들을.
또 누구 있었지?
성호,
진석이도 있었고, 성호도 있었고,
진석이, 진섭이.
진섭이도 있었어.
얼마 전까지 같은 방을 쓰면서 같이 지냈는데 벌써 이렇게 우리가 각자 일상으로 돌아가 버리다니. 좀
예, 일상 아니지. 그래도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만나고 싶었을 때 이렇게 134명, 132명이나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너 얘기해주면 좋은 거지.
그죠. 너무 고마워요. 아, 라이브? 퀴즈 마카. <laughs>
그러면 끌게요. <laughs> 갑자기 막.
아니야.
<clears throat> 아, 근데 보고 싶다. 다들 잘 지내나?
앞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나요?
아, 자주 만나요.
어떻게?
생각보다 자주 만나요. 가죠, 만나러. 어딘가를 딱 정해놓고 거기서 많이 만나요.
아니요, 이제 앞으로 다들 보고 싶다.
티를 안 낼 뿐. <laughs>
<laughs>
제가 이게 SNS를 잘 안 해서 잘 안 하거든요.
맞아.
사실 정말 SNS 초보, 아니, SNS 잘 못하는데 안 하는데? 네, 안 하는데, 뭐 생존 신고랄까? 어? 저 이분 굉장히 좋아합니다.
날 기다리고.
구름 위. 아, 이 노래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쩔죠.
진짜 완전. 눈 감지 너와 내 미순간 넌 아닐까. 아, 왜 1분 30초일까요?
뭐가?
이 노래.
아, 그지.
네, 너무 아쉬워요.
이 노래 진짜 짧지?
살짝 티저 느낌으로.
너무 짧아.
I just wanna hold you close. 이 밤이 마지막인 듯이 널 위해. 아, 쌤 인스타 아이디를 물어보네요. 재현이랑 연락 자주 해요.
제 아이디는 그 로운이의 그 인스타 계정에 제 내 어깨 위에의 고개라는 어떤 그 게시물 제가 냈던 앨범, 며칠 전에 냈던 앨범에 태그를 해줬어요. 그래서 아이디는 이제 골뱅이 at Dreezy Worldwide예요. DREEZY WOR. 네, 아무튼 그겁니다. <laughs> 영어 씨. Dreezy Worldwide라고 치고 들어오시면 돼요.
재현이? 아, 그죠. 재현이 살아있어요. 제가 재현이한테 맨날 영작해달라고 연락해요. 네, 영어를 잘 못해서 한국말로, 뭐랄까, 예를 들어서 좀 이것저것 많이 물어봐요. 재현이 정말 살아있고요. 건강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 날은 머리 안 자른 지 오래됐어요. 머리를 좀 길러보려고요. 여러분, 콜라 광고 알아요? 코카콜라 광고? 거기 보면은 이탈리아 남자애가 머리를 엄청나게 길러서 이렇게 묶거든요? 그리고 절벽 위에서 뛰어요. <laughs> 그거 뭔지 알죠?
진짜? 머리를 묶는다고? 그죠? 지금도 묶이지 않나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안 묶이나요?
지금은 살짝 나카무라처럼 묶여서, 예.
약간 이쁘게 묶이는 거 아니에요? 일본처럼 묶인다고?
예, 그 나카무라, 그 꽁지머리, 예.
일본 그 나카무라상처럼 사무라이 머리처럼 돼서.
사무라이처럼 돼서. 안 돼요. 흉해요, 그리고.
<laughs> 선배님? 안녕.
머리 좀 잘라. <laughs>
내 머리야, 내 머리. 내 머리란 말이야.
응, 내 머리야.
제 개성이에요. 아, 노래 좋다, 이것도.
근데 머리를 기르면 좋은 점 뭔지 아세요? 자르고 싶을 때 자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laughs> 네, 짧으면 기르고 싶을 때 못 기르거든.
무슨 말인지 알죠? 머리를 자르고 싶을 때 자를 수 있다는 건 정말 좋은 거예요. 머리 짧았을 때 잘생겼어. 그러면 자르면 되잖아요.
그쵸. 나중에 자를 거예요.
근데 일단 짧은데 만약에 긴 게 더 괜찮다는 사람 있잖아요? 그럼 못하니까.
맞아. 아, 한 번 쫙 기르고, 한 번 쫙 기르고, 진짜 과하게 기르고, 그 다음 한 번 잘라보려고요. 아니, 사실 좀 이렇게 살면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laughs> 오빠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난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 거야.
오빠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 다음에 이제, 예, 나중에는 이제 반삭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반삭은 또 싫지 않아요? 반삭은 또 다 그건데? 그거 아니야.
그리고 저는 이제 조금 나이가 들면은 수염도 기르고 머리도 다 하얀색으로 염색할 거예요. 수염으로. 수염도 그냥 할아버지 되면 그냥 하얀색으로 다.
아, 할아버지 되면? 그거 멋있지.
그리고 정장 입고 다닐 거예요.
염색 얘기가 있는데, <laughs> 그래, 다 해.
음,
염색 얘기가 있는데, 제가 파란색 머리 염색했었거든요. 지금 이제 갈색, 거의 검정 갈색이잖아요. 근데, 청나라 상임. 근데, 그 파란색 머리가 진짜 유지가 힘들어요, 그게.
맞아. 근데 염색머리 유지하는 거 힘들잖아요. 저도 그래서 옛날에 방송할 때 이제 되게 밝은 머리 했었는데 그때 깨달았어요. 나한테 염색머리는 좀 별로구나. <laughs>
파란 머리 되게 좋았었는데.
제 입대?
다 추억이다.
전 제 입대 안 해요. 저 예비군도 끝났는데 뭐.
아, 진짜?
아, 저 한 번 남았어요.
와, 대박. 기분이 별로 안 좋네요.
군대?
예전에 저 파란 머리 했을 때입니다, 이거.
파란 머리. 와, 과하네. 크레파스다.
완전 파란색이었어. 이거 거꾸로 저 잡아가지고 그림 그리면 그려졌을걸요, 아마 이거?